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라부 관련해서 이야기할 것이 있어요. 포르투갈전에 승리하면서 한국이 16강에 진출했잖아요. 제가 이전 영상에 포르투갈전만 보고 이런 식으로 라부를 예측했었잖아요. 여기 넥슨 공지했던 내용 일부 캡처한 건데요. 포르투갈전 적용 라부 예정일이 12월 9일이에요. 그런데 재밌는 건 대한민국 브라질의 16강 경기가 12월 4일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포르투갈 전만 보고 라부가 적용되는 게 아니라 16강전 브라질전도 함께 반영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누가 이걸 기획한 건진 몰라도 너무 성의 없이 기획한 것 같아요. 이 이미지만 보면 대부분이 포르투갈전 따로 16강전 따로 라부가 적용된다 생각할 것 같거든요. 아니면 그냥 기획할 때 당연히 한국은 조별달이 될 거라 생각했던지요. 그래서 제가 말하고 싶은 건 1차전 라부 적용일에 우루과이, 가나전 두 경기를 고려해서 라부가 적용됐잖아요. 마찬가지로 12월 9일에 포르투갈전과 브라질전이 함께 고려되어 라부가 반영될 확률이 높을 듯 하고요. 그래서 우선은 이건 크게 생각 안 하시는 게 좋겠어요. 그냥 이 애들이 브라질전에서 평타만 쳐주면 상향받을 확률이 높겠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몇몇 K22 카드 판매에 대해 이야기하면요. 라부가 12월 9일에 반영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손흥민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손흥민을 강화를 하던 뭘 하던 12월 4일에 브라질과의 경기를 보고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브라질 경기 전에 선택을 하신다면요. 안전빵을 제시해 볼게요. 손흥민 7카를 들고 계시면 안전하게 2천억 이상에서 그냥 처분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요. 손흥민 5카가 250억 이상에서 처분할 수 있을 때 처분이 베스트라고 생각하고요. 근데 지금 5카 매물이 160억에 풀렸는데 주말이라 좀 더 오른다면 200억에서 처분하는 것도 방법 같아요. 만약에 1카를 50억쯤에 구매해서 안전하게 수익을 보고 싶으시면 100억 이상에서 그냥 처분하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당연한 이야기지만 8강을 가던 4강을 가게 되던 당연히 이럴 때는 계속 들고 있는 게 유리하긴 하겠죠. 하지만 이런 건 불확실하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개인 선택이라 안전하게 하고 싶으면 위에 설명처럼 하시고 아니면 개별적으로 선택하셔야겠죠. 김영권 금카는 1000억 이상 찍을 듯 해서 구매하면 좀 개꿀인 것 같고요. 요번에 부상을 당하신 것 같은데 16강전 출전할지는 불투명하지만요. 김민재의 경우에는 잘 모르겠어요. 출전하면 평점이 기본 평타 이상 해줘서 하드캐리 해줄 것 같은데 부상 회복을 그냥 빨리 했으면 좋겠는 게 제 바람이네요.
전에도 말했지만 지금 선수들의 시세는 경기 결과에 따라 계속 바뀔 거예요. 정확한 정답을 아는 사람들은 미래에서 온 사람들일 거라 생각하고요. 12월 4일 경기 결과도 괜찮으면 손흥민 7카까지 돈이 있으시면 강화시키고 안되면 6카까지 강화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하네요. 오버롤이 너무 낮아서 강화 비용도 적게 들어서요. 만약에 12월 4일에 잘해서 평점이 좋다면 손흥민 금카가 조규성처럼 많이 나올 것 같긴 해요. 김민재나 손흥민을 제외하고 k22, 5카 이하 선수들은 아마 재료값이 될 확률이 높아요. 그런 거 감안해서 즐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